파일을 새로 만들겠습니다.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다가 HTML에서 br이라고 br01로 하겠습니다. br01로 해서 한번 소스를 쳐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줄 바꿈 meta -8, 그 다음에 body. 이거 간단한 애호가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애호까지 썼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애호까지 써가지고 요 br01이라는 걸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br01을 실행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줄이 안 바뀌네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한 줄로 쭉 나옵니다. 그래서 동해물과 말도록 여기서 줄 바꿔야 되죠? 근데 여기서도 만세도 줄 바꿔야 되고 여기서 줄 바꿔야 되는데 그냥 띄어쓰기로만 인식을 하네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HTML에서 이런 인식을 못 합니다. 그래서 줄이 안 바뀌고 띄어쓰기 인식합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할 거냐면요. 이건 BR이라는 겁니다. BR 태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BR 있죠. BR 같은 경우는 이제 얘도 이제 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HTML head 같은 경우는요, head 그 다음에 슬래시 head가 있죠. 이렇게 슬래시 head로 짝으로 돼 있죠. 근데 요 BR이라는 거는 짝이 없어요. 그래서 뭐 이제 이렇게도 바뀌긴 했습니다. BR인데 짝이 없는 건 뒤에다 슬래시가 붙긴 하는데 요거 보면 헷갈려가지고 그냥 안 써도 됩니다. 오히려 이제 요거 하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원래 이제 이렇게 바뀌긴 했습니다. BR인데 짝 없는 건 슬래시 뒤에 붙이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 안 붙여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오히려 붙이면은 요 닫는 태그 이런 거랑 헷갈려 하세요. 그래서 아예 그냥 요 뒤에 슬래시는 없다 생각할게요. 안 써도 상관없으니까요. 뒤에 슬래시는 아예 안 쓰겠습니다. 오히려 이제 이거 쓰면 많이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그냥 요 뒤에 슬래시는 그냥 빼겠습니다. 그러니까 짝 없는 거 원래 뒤에다 슬래시 붙이게 돼 있는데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그냥 다 빼버리겠습니다. 그래서 나가 볼게요. 그래서 여기다 어떻게 할 거냐면요. 여기다가 뒤에다가 BR이라 붙여야 됩니다. BR, 그 다음에 여기다가 BR, 여기다가 BR이라 붙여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걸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줄이 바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r이라는 태그를 붙여줘야 이렇게 줄이 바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